2024년 전국 지가변동률 및 토지거래량 알아보기 성공연구소 원종구 박사입니다. 1월 23일 국토교통부와 한국부동산원에서 2024년 전국 지가 변동률과 토지거래량을 보도하였습니다. 지난해 전국 지가는 평균 2.15% 상승하였습니다. 서울, 경기의 수도권이 평균 이상 올랐습니다. 토지는 최근 10년 중 2023년 1분기만 감소하고 모두 올랐습니다. 지난해 서울이 3.1% 상승하여 제일 많이 오르고 다음이 경기도로 두 번째로 많이 올랐습니다. 인천이 세 번째입니다. 용도지역별로 상업지역이 가장 많이 올랐네요. 이용상황별로는 공업용이 가장 많이 올랐고요. 전체 토지의 전년 대비 거래량은 2.7% 증가했습니다. 울산이 가장 많이 증가하고 그 다음이 서울입니다. 건축물 부속 토지를 제외한 순수 토지 거래량은 반대로 전년 대비 7% 감소하였습니다. 서울에서는 전체 토지와 순수 토지의 거래량이 모두 증가했으나 전체 토지의 증감률이 두 번째인 울산에서는 순수 토지의 거래량은 오히려 감소했습니다. 용도 지역별 공업지역의 거래량이 가장 많았고 비도시 지역에서는 모두 감소했습니다. 보도자료를 분석한 결과 지가는 거의 하락하지 않아 어느 상품보다 토지에 대한 투자는 안정적이라고 봅니다. 공업지역의 지가 상승은 산업의 경쟁력을 떨어뜨릴 수도 있지만 경기의 상향 기류일 수도 있습니다. 관광도시 제주도의 지가 하락은 관광산업의 불황을 의미하기 때문에 심각하게 시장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수도권의 지가가 가장 많이 상승한 것은 지역발전의 불균형을 의미하여 이에 대한 정부의 적절한 정책이 요구됩니다. 감사합니다.